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어, 곰팡이가 삼천 배가 증가됐다는 증거지. 그래서 아, 그동안 우리가 세균이 증가된다는 얘기는 있었어요. 장내에 있는 세균이, 그러니까 음, 그 췌장암에 걸린 사람들의 그 췌장 안에는 어, 장내 미생물이 굉장히 많이 증가돼 있다는 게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세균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는데 곰팡이가 삼천 배나 증가됐다는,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특종이죠, 특종.
자, 여러분, 이 장항준 선생님께서 이 얘기한 게 잘 들어보세요. 그 세균, 세균이 증가됐다는 건 이미 많이 알려졌대요. 그 췌장암에서. 근데 곰팡이가 증가했다는 건 요번에 그 처음이래요. 그러니까 극히 일부란 얘기예요, 곰팡이는. 자, 그러면 세균이 먼저 그 암을 일으키고 곰팡이가 있었으면 세균이 주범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앞뒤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앞뒤를. 자, 기생충 정의가 뭐예요? 그 숙주의 그 몸에 붙어서 그 영양분을 빨아먹고 사는 기, 게 기생충이거든요. 그죠? 그러면 세균이나 기생충이나 미세기생충이나 같은 말이에요. 어차피 세균도 우리 몸에서 기생하니까. 자, 그럼 채소의 그 미세기생충, 세균 이런 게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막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면 그 채식주의자들이 암이 잘 걸려요. 이 연관성이 있다는 얘기죠. 굉장히. 스티브 잡스도 마찬가지고 채식주의자도 제가 앞전에 영상 많이 보여드렸죠. 자, 이건 브로콜리인데요. 뭐 브로콜리는 거의 다 익혀 먹으니까 참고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 그 포자형 그 미세기생충은 이 보면 자가운동을 해요. 자가운동. 이 가다가 각을 틀어요. 각을. 잘 보세요. 하나를 딱 찍고, 찍고 쫓아가 보세요. 가다가 각을 틀어요. 이게 어떻게 그 추진력을 갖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얘네들이 좀 심각해요. 이거 이, 이거 포자형 기생충. 뭐 포자, 포자형 그 곰팡이도 있지만은 이 확실치 않잖아요. 어쨌든 이런 게 굉장히 많, 많아요. 이게 제가 익혀봤잖아요. 익힌 거하고 안 익힌 거하고, 익히면 죽더라고. 이건 금방 죽어요. 이건 생 브로콜리는. 자, 그리고 이 무인데, 무, 무는 좀 이거하고 좀 또 틀려요. 이게 무가.
잘 보세요. 걔네는 그 아까 브로콜리는 뭐 직진성이 강하고 또 가다가 또 각을 틀잖아요. 얘는 직진성이 좀 덜해요. 움직임도 좀 덜하고. 근데 이게 몰려 있어요. 이렇게. 이 그거하고 또 틀려요. 이게 무에 있는 거하고는. 이 채소에 있는 그 포자기생충, 미세기생충 종류가 다 틀리단 얘기예요. 이게 종류가. 그래서 이걸 누가 검사를 해줬냐고, 여태까지 누가 알려줬냐고. 지금 어느 의사가 그 아니 어느 그 채널에 제가 댓글을 봤는데 그 댓글에 이제 의사한테 질문했나 봐요. 그 의사가 있었나 봐요. 어, 왜 이런 그 창발님 그 미세기생충은 기생충이냐 아니냐 이걸 물어봤나 봐요. 그랬는데 기생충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답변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야 도대체. 어? 그래서 아 왜 그걸 그 검사를 조사를 안 했냐, 검사를 안 했냐 그랬더니 연구비도 안 나오고 연구해도 별 효과도 없고 돈도 안 된다, 이런 답변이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이거 의사들은 돈밖에 모르는구나. 또한 이런 걸 그 채소에 있다고 얘기하면 그 파장이 어마어마할 거예요. 근데 다 그 놀랄 거예요. 그리고 욕 먹을 거야 아마. 왜냐? 여태까지 채소가 좋다고 주구장창 얘기했으니까. 잠깐만, 이게 그 생무가 근데 스팀으로 익혔어요. 저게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웬만하면 익혀 먹으라는 거예요. 이거 어? 스팀으로 익히고 제가 이렇게 다 비교까지 다 해주잖아요. 이렇게 이게 편집하고 뭐 검사하고 편집하고 뭐 업로드하고 이게 엄청난 시간이 들려요. 이거 이거 누가 하겠냐고 이거를. 어? 돈도 안 되는 거를. 저니까 하는 거예요. 저니까. 전 본업이기 때문에. 본업이 본업은 이것 때문에 타격을 받아요. 진짜 진짜 심각해요. 나도 이걸 빨리 떼, 해고 때려쳐야 되는데 이걸 알려야 되는데 이걸 알려줘야 되는데 어? 저 혼자 이걸 하고 있어요. 이거를. 어? 아니 왜 채소 먹는 사람들이 암이 걸리냐고 또 재발을 하냐고 또. 어? 그 주구장창 또 먹어요. 좋, 좋다고 해서 또 먹어요. 더 많이 먹지. 왜냐면 어, 네가 채소를 덜 먹어서 암이 걸렸다고 얘기하니까 더 많이 먹, 먹더라고. 더 많이 먹으라고 시켜요 또. 자, 이, 이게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채소들의 이 미생물과가. 근데 먹으라고?
아니 이 중에 진짜 심각한 놈이 있으면 어떡하라고. 자기네 또 모르잖아. 이걸 이게 이십만 가지래, 이 미생물과가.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일일이 누가 다 이걸 실험하냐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 먹고 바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이 몸속에 처박혀 있다가 언젠가는 우리 몸속에 그 장기로 다 그 퍼진다는 얘기예요. 뭐 몇 마리는 죽겠죠. 뭐, 어? 반은 죽고 뭐 반은 살고 그랬어도, 어? 위산에 또 어떤 놈은 되게 강해요. 또 이, 익혀도 안 죽는 놈도 있, 있더라고. 왜냐면 이십만 가지니까. 응? 그래서 이거, 이거 봐봐. 이게 그 깻잎인데, 어? 깻잎 속에 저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이게 깻잎이 이게 또 종류가 또 다른 거예요. 얘는 제자리에서만 이렇게 막 그, 막 떨잖아요. 많이 움직이죠. 제, 제자리에서만. 이거 자가운동이라고요. 자가운동 이거는. 저 이거 오이 봐요. 오이는 날라다녀요. 날라다녀. 이 종류가 내가 채소 검사한 것만 해도 어마어마해요. 저기 종류가. 어? 막 한 오십 가지에서 오십, 오십 가지에서 백 가지는 된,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시료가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시료를 현미경으로 보면 그 축구, 축구장만 해요. 근데 그 거기를 샅샅이 뒤지는 거예요. 거기에 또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많아요. 이게 이게 몇 배냐면은 그 천육백 배에서 뭐 한 삼천이백 배 이 정도 되면 선명하게 보여요. 자, 검사 실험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시료를 최소한 뭐 여섯 군데 이상 채취를 해요. 그래서 현미경에 넣고 보는데 최소한 다섯 시간에서 그 여덟 시간 정도 봐요. 왜냐면 이게 이 촘촘히 봐야 되니까 축구장만한 크기를 싹싹 뒤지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 제가. 어? 어? 대충대충 보는 게 아니에요. 응? 이게 보다, 보다 보면 눈도 나빠지고 막 그 진짜 어쩔 때 막 눈알 튀어나올 것 같아요. 막 진짜. <laughs> 막 눈이 아파가지고. 그래 어떻게 이거 확실하게 알려줘야지. 대충대충 했다가는 큰일 나니까. 자, 이게 파프리카인데요. 자, 이게 편집하는 장면인데 이 일일이 이거를 다 보고 또 복습을 해요. 그 다음에 이거 그러니까 진짜 맞는지 움직임을 또 다시 검사를 해요. 그, 그 부분은 또 다 잘라가지고 여러분한테 보기 쉽게 이, 이렇게 그 다 해야 돼요. 또 작업을. 이게 편집만 진짜 하루, 하루 이틀 걸리는 적도 많아요.
이게 이렇게 힘들어요, 이게. 자, 처음 보시는 분들 항상 얘기하는 게 깨끗이 닦았냐 물어보는데 세 번씩 닦아요. 그리고 세포 속이에요. 겉이 아니에요. 속, 속세포. 자, 파프리카를 속세포로 이렇게 보면 이 깨 같은 게 바글바글해요, 이 안에. 자, 그리고 요쪽에 다른 쪽을 보고 있는데 이게 아메바 같은 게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선으로 이렇게 길게 늘어져 가지고 이렇게 분열을 하는 거예요. 분열 이렇게. 자, 오른쪽 화살표는 이미 분열을 했고 왼쪽은 분열하는 중인가 봐요. 이게 일, 이 번으로. 자, 이렇게 분열을 해요, 이게. 응? 자, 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게 그 채소마다. 자, 이 샐러리는 많이 보셨죠? 이게 증거를 대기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증거를. 자, 이 샐러드, 샐러리 세포를 보면 이게 바글바글해요. 이 포자기생충들이. 잘 보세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게 그, 이 뭉쳐 있어요, 이렇게. 이 한 군데 자리를 잡고 번식을 했나 봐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우리 몸에 들어가서 이 자리, 자리를 잡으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색을 맞춘 거예요. 어둡게. 암세포하고 엔케이세포가 공격을 하는 거야. 그 암세포를. 이 퍼포린이라는 분비물을 넣어서 이 뚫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랜자임이란 그 이 암세포 사멸 그 액체를 넣어서 사멸을 시키는 거예요. 자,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비교해 보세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안에 바글바글하죠. 그 왼쪽하고 똑같죠. 이 미세 기생충이 안에 바글바글 하다는 얘기예요. 이게 안에. 잘 보세요. 자, 윌리엄 러셀이라는 그 병리학자가 암은 미생물이다, 이걸 그 기록한 사람이 있어요. 자, 이분은 그 현미경으로 봤는데 암세포 검사, 검사 결과 기생충 포자, 포자면 되게 작죠? 포자. 이 세포로 침투를 해서 암이 생, 생겼다는 거예요. 자, 포자. 포자면 얼마나 작겠습니까?
자, 이런 연구들을 일반적으로 다 무시를 했대요, 예전에. 누가? 기득권 세력들이요. 또한 의학적 이단자로 뭐 취급받았다는 겁니다. 헌데 제가 지금 이 증거를 보여주면서 얘기해봤자 이 기득권 세력들이나 의사들 분들 이 제 말을 안 들어요. 그리고 그 일반 시민들, 국민들도 안 믿고. 자, 이런 것들이 그 윌리엄 러셀 같은 분이나 그 알퐁 박사 이 얘기를 들어보면 이 미세기생충이 맞다는 거죠. 근데 이게 어디에서 우리가 감염이 됐는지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현미경을 그 고성능 현미경을 본 결과 이 미세기생충들이 채소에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채소에. 제가 왜 주목하냐면 채소를, 이런 미세기생충들은 우리 그 먹으면 장세포, 장 그 누수가 생기거나 장에 그 있으면 언젠가는 무조건 우리 몸으로 혈액으로 침투를 한다는 거죠. 어? 이게 다 채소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자, 여러분, 그 저를 못 믿고 한의사, 하버드 의사 계속 그 유산균이다, 어, 그런 것만 지금 계속 믿고 아무것도 증거 없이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데, 유산균을 실컷 보여드릴게요. 유산균은 운동성이 없어요. 그리고 마디가 두세 개, 네 개씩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이 직접 보세요. 아, 그리고 유산균은 발효를 해야 생겨요. 발효를. 발효를 안 하고 어떻게 그 생채소에 유산균이 있어요. 비슷하게 생겼어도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성이 없어요, 아예. 그리고 또 일부 학자들은 유산균이 죽은 균이다, 이렇게 또 말하고 있어요. 자, 길쭉한 까만 게 있어요. 이게 유산균이에요, 유산균. 유산균이 많죠, 여기. 이렇게 국물을 봐야지만 유산균을 볼 수 있는데, 앞전에는 세포를 봤기 때문에 유산균이 안 보였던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세포를 보려고 이렇게 하면 유산균이 없어집니다. 여기 쪽에 보시, 아, 요쪽에 보시면 여기 작은 것들이 보시면 까만, 까만 그 점 같은 게 있는데 일자로 된 거, 요것도 요게 그 유산균입니다. 유산균. 조금 확대해 볼까요? 유산균, 유산균이 많이 있네요.
자, 있네요. 어, 요거는 유산균이고, 길쭉한 거는, 어, 이거는 유산균이 아니에요. 아닌가? 아, 아, 유산균 맞구나. 아, 예, 유산균 맞아요. 자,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미세 기생충들이 발효가 돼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 소금에 이미 다 미세 기생충 다 죽었어요. 그 이 균은, 유산균은 따로 별도로 발효를 해서 생긴 거예요. 이게 발효를 해서 생긴 거예요. 따로. 미세 기생충이 이렇게 큰 게 아니라. 뭔 말인지 알겠죠? 어, 요거는 확실히 유산균 맞아요. 이렇게 두 개, 두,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붙어 있죠? 두세 개씩 이렇게 붙어 있죠? 이건 유산균이 맞아요. 이, 여기 길쭉하게 붙어 있죠? 여기, 여기. 까맣게. 그리고 내려갈 때는 하얘지고 위에 올라, 아, 여기 유산균이 굉장히 많아요. 바글바글한데요, 유산균이. 제가 이렇게 유산균을 정확히 알려주고 했는데도 하버드 적나라하게 얘기하면서 유산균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국민학생들 이렇게 얘기해도 아, 알아듣겠어요. 내가 이거는. 그리고 꼭 내가 얘기했잖아요. 어? 녹즙 먹고 육십 퍼센트 기생충 감염됐다고 아산병원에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제가 여기 이렇게 띄워놨잖아요. 아산병원 육십 퍼센트 감염이라고. 이걸 보시란 말이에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